예, 안녕하세요. 노기입니다. 예, 오늘은 뭐 번쩍거리는 이건 뭔가 하시겠지만 샤이닝 티어즈라고, 저도 저번에 샤이닝 윈드를 제가 잠깐 했었잖아요. 그 다카토니님의 같은 시리즈 작품입니다. B급의 신화 타카토니님. TONY 아저씨가 그림을 그리면 무조건 B급 게임이다가 게임이 된다라는 그런 불변의 진리. 예, 샤이닝 티어즈. 개인적으로 지금 저는 이거의 주제가도 생각이 나요. 그 당시에는 굉장히 인기도 높았었고요. 저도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게임도 해가 사서 재밌게 플레이를 했어요. 예. 그리고 요 엘프녀도 그 당시에 꽤 인기가 있었던 걸로 기억합니다. 물론 이제 지금 보면 상당히 노멀한 느낌의 엘프녀긴 하지만, 예, 괜찮았습니다. 예, 저도 굉장히 만족했던 게임 중에 하나고, 샤이닝 티어즈 좋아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로 출시된 작품이고요. 12세 이용가 야한 거 그런 거 없어요. 하지만 다카토니님은 꽤 야한 작품을 그렸습니다. 예. 게임은 12세 이용가라 그런 게 없었지만 다카토니님이 만든 여러 가지 설정집이나 자료는 흔히 말하는 분가분가 씬도 있을 정도로, 예, 야한 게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가에서 나온 작품이군요. 샤이닝 티어즈라고. 얘도 어제도 봤는데 토니라고 사인도 있네요. 예, 얘도 게임 내에서 나와요. 예, 이 친구도. 물론 플레이어블은 아닌 걸로 기억을 하고요. 뭔가 이야기를 풀어갔던 애 중에 한 명인 것 같던데. 아무튼 이렇게 게임, 지금 이거는 케이스 뒷면이라 조금 좀 번쩍이죠? 번쩍이어서 지금 이 샤이닝 티어즈 한국 홈페이지는 없겠죠. 아직까지 있을 리가 있나요? 꽤 토니님 캐릭터 디자인까지 기술이 돼 있는 거 보면 인기 있는 분이세요. 예. 지금은 모르겠는데 그 당시에는 인기가 있었습니다. 이게 2005년도 나왔으니까요. 2005년도에 등급 번호를 받은 거 보니까 그 당시이거든요. 예. 저도 그때 막 토니님이 일본 페이지 가가지고 막 토니님 자료들 모으고 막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예. 그래서 마음으로 맺어지는 RPG라고 해가지고 혼자서 두 캐릭터를 간단하게 조작하고, 그리고 모든 것은 파트너에 달렸다. 맞아. 파트너로 같이 운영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예. 전투시 파트너의 선택에 따라서 전투 스타일과 스토리가 달라지게 되고요. 전개에 따라서 우정이나 사랑이 싹트게 될지도 라고 하는데, 파트너 선택에 따라서 스킬도 달라지고 막 그럴 거예요. 예.
둘이서도 즐길 수 있는 RPG라고 했는데 둘이서는 못 즐겨봤습니다. 일단은 요거는 자, 뭐 옆면은 후면 이렇게 됐고요. 이걸 일단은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야, 안 나온다, 안 나와. 아우. 자, 뭐 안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이거 이걸 제가 한정판으로 산 건 아닌 것 같고요. 원래 케이스가 이렇게 나왔는지는 잘 기억을 못 하겠어요. 예, 아무튼 이렇게 나왔었습니다. 그 당시에. 예. 한정판은 아닌 것 같은데 아무튼 뭐 이렇게 나와가지고 왜 이렇게 이게 있었지? <laughs> 그건 잘 기억 못 하겠습니다. 이거 이렇게 보니까 이제 아, 플스2 게임이구나 그런 느낌 오시죠? 예. 약간 B급 느낌이 물씬. 예. <laughs> 하지만 의외로 내용도 재밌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예. 샤이닝 티어즈는 괜찮은 작품이에요. 또 좋아하시는 분들은 꽤 좋아하시는 작품. 샤이닝 시리즈는 또 이게 고정 팬층이 있어요. 예. 저도 지금 모르긴 몰라도 샤이닝 티어즈를 뭐 플스5를 리메이크, 아니, 리마스터로 나온다고 해도 저는 샤이닝 시리즈를 할 거예요. 예. 왜냐하면 좀 이제 빠돌이 기질이 있어서 <laughs> 죄송합니다. 아, 나이가 50이 됐는데도 아직도 그런 기질이 있어요. 큰일이야. 예. 자, 아까 뭐 케이스에서 봤던 내가 있기에 나는 싸울 수 있어. 파트너랑 같이 해가지고 여러 가지 공략하는 내용입니다. 단 하나의 요새 도시를 지키기 위해 두 명으로 대군에 맞서 싸우는 전대미문의 공성전이라고 합니다. 예. 자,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프린팅, CD 프린팅은 나쁘지 않게 딱 그래도 캐릭터들, 아군 캐릭터들 싹 보여주는 그런 느낌입니다. 고양이 캐릭터 기억나고요. 뭐 이 용도 이 늑대도 우리 편입니다. 예. 얘는 모르겠어요. 얘는 우리 편 아닌 걸로 기억을 해요. 예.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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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예. 우리 편. 예. 자, 예, 샤이닝 티어즈 매뉴얼이죠. 그래도 플스2는 매뉴얼이 있어서 볼만합니다. 예. 플스3서부터는, 플스3 초반에는 그래도 좀 매뉴얼이 있었는데, 이제 디지털 매뉴얼화가 되면서, 거의 매뉴얼이 이제 실종이 됐죠. 예, 그래서 오픈 케이스는 진짜 플스2나 플스3 초반 때가 마지막이다라는 그런 느낌이에요. 예.
예, 컨텐츠가 점점 메말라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예. <laughs> 아니 저야 플스2 게임들이 산더미처럼 쌓여있기 때문에 메마르지 않아요. 365일 해도 1년은 버틸 겁니다. <laughs> 아, 예. 그건 농담이고요. 일단은 샤이닝 티어즈 매뉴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조금 40페이지 정도 분량이네요. 많진 않아요. 그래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롤로그, 저도 한번 기억을 더듬어서 프롤로그 읽어보도록 할게요. 몽환대륙 엔디아스, 그곳에 엘프와 드워프, 많은 수인들, 그리고 인간 등 다양한 종족이 공존 공용하는 이 세계. 대륙들 중 발레리어라고 불리는 지방에 있는 도시국가 실디아. 성스러운 에투알 신전 근처에서 교통의 요충지로 번영하는 상업도시로 사자의 갈기라고 하는 삼중 성벽에 둘러싸인 난공불락의 요새로서도 유명하다. 하지만 이 평화로운 도시의 이변의 그림자가 엄습한다. 실디아를 혼돈의 중심으로 한 동란의 시대가 시작되려 하고 있었다. 그래가지고 아무튼 이 실디아? 실디아라는 마을을 기준으로 공성전으로, 펼치나 봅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laughs> 20년 전인데 제가 20년 전이면 저 30살 때인데 <laughs> 기억이. 그리고 수많은 게임을 해가지고 이제 게임들이 짬뽕처럼 얽혀서 기억이 잘 안 돼요. 예. 기본 조작 방법 있고요. 예. 그냥 일반적인 기본 조작 방법, 그리고 게임 시작하기, 게임의 진행 한번 보도록 할까요? 게임의 진행은 여기서 마을에서 노래하는 용자의 집, 그리고 본진, 그리고 전투, 귀환을 반복하게 됩니다. 요런 마을에서 노래하는 용자의 집. 노래하는 용자의 집에서 뭐 하죠? 예. 바리스리터의 본거지라고 합니다. 예. 용병단의 본거지로 동료나 군사들이 대기하고 있다. 예. 그리고 본진. 예. 이제 전투 준비를 하는 거죠, 본진에서는. 그리고 전투, 그리고 다시 귀환해가지고 다시 마을에서 노래하는 용자의 집, 반복되는 그런 구성. 출격 준비.
예, 요런 화면, 맵에서 화면, 그래도 나름 깔끔하게 그때 구성되었던 기억입니다. 다양한 상점들도 있고요. 예, 감정사, 대장간, 도구점. 노래하는 용자의 집에서는 이제 첫 번째 2개 거울로는 클리어한 스테이지를 자유롭게 플레이할 수 있고요. 두 번째 2개 거울로는 데이터 세이브가 있으면 EP 동시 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예. 본진으로 가서 전투 준비를 할 수도 있고, 군사, 파우스, 말을 걸면 모아온 카드를 enemy 카드 등록에 등록하고 관리할 수 있다. 그런 게 있네요. 잘 기억은 안 나요. 예. 자, 그리고 본진의 구성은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예, 여기서 작전 설명, 출격 장소 선택, 파트너 중요합니다. 파트너 나가는 스킬 같은 게 달라요. 예, 그래서 파트너 선택, 파트너 행동 선택, 예, 출격 준비는 말 그대로 장비, 예, 장비품, 장비 변경, 예, 준비를 하는 거죠. 전투 준비. Status, 스케일, status 화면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출격 준비, 카드 수집, 전투에서 쓰러뜨린 적이 적의 이름이 쓰여진 카드로 떨어뜨리는 경우가 있다고 합니다. 이 카드는 적에 대한 정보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예. 많은 일이 많이 모으면 좋은 일이 있다고 하는데 좋은 일이 뭔지 기억이 안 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카드를 맡기는 거 보면, 예, 도감을 다 채우면 뭐가 좋은 거지? 예. 그래서 여기 이제 그런 건 잘 모르겠지만 여기 확실한 게 있네요. 카드의 장비, 꺼낸 카드를 장비품에 소도구에 장비할 수 있는데 카드를 장비하면 그 카드에 적혀있는 적으로부터 입는 데미지는 절반으로 줄일 수 있다. 굉장히 큰 메리트죠. 예. 그래서 다음에 나온 적들을 대비하기 위해서 한번 정찰 삼아서 싸우고 로딩을 해가지고 재로딩을 해가지고 장비로 이제 카드로 맞춰서 들어갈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여기 보면 소울 체인지 시스템, 이게 이제 파트너와 같은, 파트너가 중요한 건데, 소울 체인지 시스템을 통해서 시온과 파트너는 각각의 전투에 앉아서 앞선 반지를 끼워서 싸울 힘을 발휘하게 된다. 한쪽 반지는 시온이 왼쪽에 끼워져 있고 봉인되어 있어 뺄 수 없다. 다른 한쪽을 파트너가 장착하면 파트너의 소울에 따라서 시온의 모습과 성격 그리고 능력치까지 달라지게 됩니다. 소울이라고 해가지고 소울에는 음과 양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반지의 힘에 따라서 파트너가 음이라면 시온은 양, 파트너가 양이라면 시온의 음의 소울로 변합니다. 음의 시온은 검 공격에 강한 능력을 지니고 양의 소울은 마법 공격에 강한 능력을 지닙니다. 파트너가 음, 양의 어느 쪽인지 이야기가 진행되어가며 밝혀진다. 전투 모습이죠. 예. 이거 좀 기억나는 것 같아요. 예, 요거 기억납니다. 다양한 전투에 대한 정보들이 기술되어 있습니다. 이제 뭐 이거는 여기는 전투 조작 같은 건데 뭐 딱히, 예, 그냥 간단한 조작하고 통상 공격, 연속 공격, 특수 기술, 싱글 기술, 예. 링크기, 이게 이제 플레이어랑 파트너가 같이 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플레이어와 파트너가 둘이서 협공을 구사하는 기술로 두 캐릭터 모두 SP를 소모하며 파트너에 따라서 다양한 종류의 기술이 있다. 그래서 뭐 링크 기술은 캐릭터 소개를 참조해라 이렇게 나왔는데, 아무튼 파트너 락을 하고 플레이어 이동으로 범위랑 방향을 조정하고 링크 기술을 발동을 하는 그런 구성입니다. 그거 중요해요. 이 샤이닝 티어즈의 메인 시스템입니다. 예. 그리고 EP 플레이에 관련된 거고요. 이거는 이제 전투 결과, 뭐 캐릭터의 성장 그런 내용입니다. 자, 뭐 요거는 이제 프리 플레이는 이제 뭐 캐릭터 성장을 위해서 반복해줘서 플레이하는 거고요. 캐릭터 소개로 이게 이제 음과 양의 모드의 시온입니다. 그래서 캐릭터 소개. 그러니까 파트너가 양인 경우는 음으로 되고요. 파트너가 음인 경우에는 양으로 되는 그런 모습이죠. 주인공이 시온. 네. Auto skill, single skill, 뭐 다양한 스킬을 이제 소지하고 있습니다.
엘윈, 예. 전형적인 엘프 캐릭터의 모습이죠. 예. 예, 이런 모습만 봐도 바람형 스킬이 있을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연령은 170세, 나이도 많네요. 여긴 나무네요. 나무의 정령의 힘을 하네요. 예. 바람 공격할 것 같아요. 신마를 봉하는 성녀, 류나. 진짜 흔한 이름. <laughs> 진짜 흔한 이름. 진짜 흔한 그 성녀의 복장. 라자라스. 라자라스 개인적으로 용이라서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그래도 꽤 쓸모 있었던 기억입니다. 예. 그래서 라자라스고요. 그리고 얼음 쪽인, 예, 브랑네주라는 캐릭터. 그리고 얘도 늑대 캐릭터, 예. 보르그. 그리고 마오라는 전형적인 요즘에 많이 보는 그 어반 판타지에서 많이 보는 이제 그 고양이 냥냥이 애들, 예, 걔네들이죠. 그리고 카이넬. 그리고 케이론. 얘는 우리 그게 아닐 거예요. 예, 얘가 피오스가 군사로, 예, 맞아요. 의사, 군사, 예. 바이스리터. 예, 얘가 그 주점에 있어요, 보면. 예. 얘네들은 스토리 진행하면서 나오는 애들인데, 카이넬은 우리 편으로 됐던 것 같은데, 그건 잘 기억이 안 나고요. 그리고 얘는 이제 음유시인으로 중간중간에 나왔던 기억입니다. 아무튼 요렇게, 예, 모험의 힌트, 예, 이렇게 매뉴얼 마무리 졌습니다. 아무래도 요즘에 그 오픈 케이스보다는 그래도 매뉴얼이, 예, 좀 더 볼맛이 있네요. 예, 그렇습니다. 요즘에 오픈 케이스는 너무 볼 게 없어가지고요. 저도 오픈 케이스를 올리지만 거의 겉 껍데기가 그냥 주 내용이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매뉴얼이 있으면 좀 더 보여드릴 게 많은데, 예, 요즘에는 다 디지털화 되다 보니까 그래도 지금 제작비가 딸린다고 가격을 엄청 올리고 있잖아요. 예. 너무 그 하드웨어 맞춰가지고 퀄리티를 쫓는 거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예, 오늘은 간단하게 샤이닝 티어즈, 예, 한번 오픈 케이스를 해봤습니다. 재밌게, 그 당시에 재밌게 즐겼던 게임인데 또 지금 플레이하면 어떨지 모르겠습니다. 네, 한번 해보곤 싶네요. 플스2가 있으니까 다시 구동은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제대로 돌려나 모르겠어요.
예, 그럼 오늘은 샤이닝 티어즈 한번 간단하게 오픈케이스 해보도록 했어요. 예. 다음에 또 다른 게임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